안녕하십니까. 오늘 영천장입니다. 8월 7일. 자, 영천장입니다. 또 수덕 예식장 앞에서 자, 천만인 문재인 하야하라, 천만인 서명대회 문재인 사퇴하라. 지금 서명받고 있습니다. 영천 시민들 빨리 나오셔서 서명해 주세요. 서명하고 가세요. 문재인은 사퇴하라. 서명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
100명이나 200명이나 하면 할 수 있으면 하는 거죠.
네, <laughs> 감사합니다. 교회 오세요. 예수님 믿으세요. 문재인은 사퇴하라.
다 해야 돼.
네네, 감사합니다. 문재인은 사퇴하라. 서명하고 가세요. 영천 시민들 다 해야 된답니다. 어르신 감사합니다. 문재인은 사퇴하라. 서명하고 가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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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